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7절부터 9절, 신약성경 343페이지 디모데후서 1장 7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오늘은 우리에게 주신 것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는 화요일, 내일 모레는 우리 노회 고시부가 주관하는 고시교육이 있는데요. 장로고시나 목사 후보생 고시 등등을 보기 전에 교육을 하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도 작년 봄에 고시가 있어서 우리 장로님들도 그때 교육받고 시험 치면서 나름 긴장하고 떨렸을 것입니다. 이 고시라고 하는 거 쉽게 시험을 치는 건데요. 저도 예전에 시험 치던 때를 생각해보면 참으로 긴장하고 떨렸던 기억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고등학교 때 제2외국어가 일본어여서 의무적으로 일본어를 배웠는데, 당시 일본어 선생님은 항상 수업 시작할 때 매번 쪽지 시험을 보게 했습니다. 시험 문제는 항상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날 배울 교과서 본문을 즉시 써서 내는 겁니다. 그래서 교실 들어오시면 바로 빈 쪽지를 나눠주고 딱 한마디 하십니다. 써! 이 말이 떨어지면 아주 조용하다 못해 적막감이 흐르고 볼펜 소리만 따닥따닥 5분 정도가 납니다. 그러다가 그만! 이란 구령과 함께 시험은 끝나고 바로 옆줄이나 또는 짝꿍과 시험지를 바꿔서 즉시 채점하고, 그 목표보다 덜 나온 학생들은 바로 그 자리에서 일명 타작, 매타작에 들어가죠. 그런데 굉장히 세게 때리십니다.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서 맞지 않으려고 학생들은 일본어 본문을 열심히 외웠고, 그로 인해 학교 일본어 평균이 다른 과목들에 비해서 월등히 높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다른 과목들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렇게 시험 결과에 따라서 매타작이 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당시 시험은 많은 학생들을 긴장하게 만들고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 와중에 재밌었던 것은 어떤 친구들은 아픔을 줄이려고 공부를 열심히 하기보다는 차라리 맞는 그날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었다가 들켜서 더 맞은 애들도 있었던 그런 생각도 납니다. 요즘이야 뭐 어떤 정도인지 모르지만 대개 고시 또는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즐거운 느낌보다는 뭔가 긴장감, 두려움, 심하면 공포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감정을 일으킵니다. 이것은 비단 학교 시험뿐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마주치게 되는 많은 시험과 환난 속에서도 느낄 수 있는 감정입니다. 아니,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겪을 수밖에 없는 감정입니다. 신자라도 예외는 아니죠. 그러나 보통의 사람들에 비해서 신자가 다른 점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긴장과 두려움, 심지어 공포감이라 할지라도 능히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심을 믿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보증하는 말씀이 오늘 디모데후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사실 이 구절은 제가 평소 좋아하는 구절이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두려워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뭐 단순히 무섭고 공포를 느끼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그 정도 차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단순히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 정도를 뜻하는 것이 아니고 원어로는 영, 즉 우리의 심령을 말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두렵게 만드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마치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앗처럼 세상 염려, 근심, 걱정, 환경 등으로 인해서 내 영이 흔들리고 넘어지게 만드는 그런 두려움들, 하나님은 그런 두려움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런 두려움을 누가 뿌려대고 그런 두려움을 우리에게 줍니까? 바로 사탄 마귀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 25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그리고 39절에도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라고 하는 것은 결국 사탄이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여러 환경과 상황들, 주변 사람들 등등을 통해 아주 교묘하게 우리의 영을 공격하며 두려움을 뿌려댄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온갖 부정적인 생각을 하도록 만들고 우울하게 만들고, 그래서 많은 경험자들이 들었던 생각은 너 하나만 없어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 그렇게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쓸데없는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 걱정으로 인해서 시간 낭비하게 만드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할 시간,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 은혜 받고 믿음이 자랄 시간, 예배드릴 시간, 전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할 시간, 이런 의미 있는 시간들을 다 까먹게 만드는 것이죠. 그 결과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으로 인해 허송세월하면서 한숨과 탄식만 늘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완전히 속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러한 사탄의 계략에 주님 주신 말씀으로 맞서서 싸워 이겨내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이 7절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들의 심령에 결코 두려움을 주시지 않고 대신 뭘 주십니까? 하나님은 능력을 주십니다. 사랑을 주십니다. 절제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첫 번째, 능력을 주신다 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나는 부족하지만 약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에게 말씀 가운데 성령께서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게 말이 되는 일입니까? 상대 골리앗은 전쟁에 능한 사람입니다. 키, 덩치, 무기, 전투력 어느 하나 빠질 것이 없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벌벌 떨 수밖에 없는, 그래서 아무리 큰 상을 준다 해도 그 누구도 나서지 못하는 엄청난 장수인 것입니다. 골리앗과 싸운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것도 아주 처참하게 죽고 목베임을 당하고 시신 수습조차 제대로 안 될 만한 그런 일인 것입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하고 두렵고 그것이 가득한 일인 것입니다. 반면 다윗은 일개 양치기에 불과하죠. 신체 능력, 무기로 따지면 골리앗과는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너무나 불리합니다. 그러나 다윗이 믿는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다윗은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다윗을 통해 역사함으로 그 거대한 골리앗은 겨우 돌멩이 한 방에 쓰러지고 만 것입니다. 다윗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능력 주시고 그 능력을 다윗을 통해 나타나셨기 때문에 다윗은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고 골리앗을 크게 이기고 결국 목베임을 당한 것은 골리앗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 주십니다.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두려움은 거뜬히 이겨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사랑인 것입니다. 독생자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운 사랑을 받은 우리들, 우리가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두려움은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관계에서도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면 사랑하는 사람들, 자녀가 되었든 부부나 부모, 형제, 때로는 이웃이 되었든 우리가 진짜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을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고 뛰어들기도 합니다. 위독하다고 한다면 간이나 신장도 내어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혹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느껴집니까? 우리가 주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고 성도 간에도 더 사랑하면 두려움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두려움이 아닌 절제하는 마음, 절제의 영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절제라고 하는 것은 정신 차리게 한다, 신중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영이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정신 바싹 차리고 깨어있으면 침착함과 평안함 속에 악한 것들을 잘 분별해내서 악한 영이 심어주는 그런 두려움, 유혹들을 능히 거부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그렇게 하는 입방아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6장 27절에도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 어떡하지? 우리 가족 어떡하지? 우리 교회 어떡하지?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과연 이런 두려움과 의심, 걱정이 어디로부터 왔는가? 우리가 정신 차리고 깨어서 바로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1장 7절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복해서 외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혹 두려운 마음이 조금씩 싹튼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늘 말씀을 가지고 능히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생각이 잘 안 날 것 같다고요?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도록 도와주신다고 했어요. 제가 전에 치매 관련해서 알게 된 의학 정보인데요. 우리가 살다 보면 뭔가 생각이 잘 안 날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 이름이 뭐였더라? 또는 성경에 이 구절이 어디 있었지? 등등 생각이 잘 안 나게 되면 우리는 갑갑한 마음에 그냥 쉽게 그 생각해내기를 포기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지 말고 끝까지 생각이 안 난다 할지라도 그래도 최대한 생각해내려고 애쓸 때 그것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시험과 환난, 뭔가 두려워할 만한 상황을 만났을 때 그러다 보면 당황해서 말씀도 생각이 나지 않고 기도할 겨를조차 없을 정도로 힘겨울 때 포기하지 말고 정신줄 놓지 말고 생각나게 해주시는, 생각할 수 있도록 그리고 말씀이 생각나도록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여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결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반드시 생각나게 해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아이고 이거 어쩌지? 이렇게 어찌할 바를 모를 때 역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역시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심지어 날 대신하여 탄식까지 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기까지 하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신다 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오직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성령님께서 돕겠다, 생각나게 해주겠다, 그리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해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해 하시는데 오히려 사람들의 말에 휘둘릴 것입니까? 안 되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두려움은 과감히 내버리고 대신 우리에게 주신 능력, 사랑, 근신하는 마음으로 두려움을 넉넉히 이기고 승리의 삶을 전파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 즉 우리의 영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치 않으시고 또 그것을 주지도 않았다는 사실을 깊이 새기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 내 능력이 아닌 성령이 공급하시는 그 능력, 그리고 사랑, 모든 두려움을 내어쫓는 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리고 절제, 신중하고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능히 이기고도 남는, 그리고 말씀으로 바른 판단하는 그 절제하는 마음을 우리가 깊이 새겨서 더욱더 주를 의지하게 하시고 그런 적극적인 믿음으로 두려움을 너끈히 이기고 승리의 삶을 힘차게 살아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좋은 열매 맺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믿음으로 감사로 드린 물질 기쁘게 받으시고 놀라운 은혜와 복으로 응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늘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우리를 도우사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님의 내주교통, 치유, 인도, 회복, 동행하심이 오늘 주님의 이름으로 예배드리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심령들 위해, 세계 선교 위해, 또 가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